안녕하세요. 하루에 매일 무조건 9시간씩 국내 해외 공시만 분석해서 자료 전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일단 시작에 앞서 저희 가족방 회원분들 12월 둘째 주 엑시 인피니티, 솔라나, 비트코인 등 수익 인증 스크린샷입니다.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한국보다 빠르게 시장에 적용되는 해외 공시 정확하게 하루에서 이틀 먼저 수집해서 한국 시장에 호재 악재 적용되기 하루 전에 저점 매수를 시작합니다. 손실복구 프로토콜 가동시킨 이후로 1일 단타 종목 2가지 한 주 동안 홀딩해서 수익 가능성 종목 3가지로 플랜을 제시하여 지속적으로 주의 평균 30%에서 40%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을 선정하기 전에 산업과 섹터에 대한 분석을 하고 배후 세력에 누가 있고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체크한 후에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21년도 하락장부터 1년 넘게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모든 포커스는 엄청난 수익보다는 손실 복구 및 수익권 진입에 맞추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하락장은 FTX 붕괴 사태와 위믹스 상장 폐지 등의 연쇄 대형 악재들이 그 주 원인입니다. 이로 인해 지금 시장의 메타는 폭락장 속에서 소형주들이 널뛰는 메타라는 점 시청자분들과 가족분들 꼭 명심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하락장에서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홀더분들 그리고 친애하는 우리 가족방분들 누구보다 빠르게 부자되는 법, 그중 유의 종목 메타에 대해서 제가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3일 업비트에서 공식 공지를 통해 카바를 유의 종목으로 지정했습니다. 하지만 위믹스의 상장 폐지 전 상장 폐지 빔에 힘을 입고 투자 유의 종목 지정에도 불구하고 카바코인의 34% 급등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카바 유의 종목 기한이 12시부로 마감됐었는데요. 이런 유의 종목이 상폐가 결정이 날 수 있음에도 약 15% 정도의 슈팅이 나와주고 유의 종목 지정 이후 업비트 기준 거래대금 1위를 자주 석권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연출되는 이유는 엄청난 폭락 이후 장이 완전한 횡보를 보여주고 거래대금이나 거래량이 완전히 줄어든 상태에서 유의 종목 대상이라는 악재가 더 이상 악재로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공포 속의 기회로 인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믹스 상장 폐지 직전 상폐빔으로 60% 이상의 회복을 보여줬던 것처럼 투자자들의 손실 복구를 위한 투기 심리가 적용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가 가족방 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시장과 산업의 흐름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그 흐름에 올라타야 이런 하락장에 수익을 꾸준히 안전하게 낼 수 있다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사실 위믹스 상장 폐지 공시가 뜬 이후 계속해서 전 가족방을 통해서 유의 종목 메타이니 위믹스, 카바, 웨이브 등의 유의 종목들의 파도에 올라타야 한다. 그래야 우리의 손실을 빠르게 메꿀 수 있다 라고 강조드리면서 꾸준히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의 종목 메타를 통해서 일찍 들어오셨던 가족방 분들은 웨이브로 수익 내시고 손실 복구하고 계십니다. 정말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하락장이 지속되면서 횡보장이 계속해서 연출된다고 해서 아, 난 이제 망했구나, 이제 절대 복구할 수 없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포기하시면 그대로 끝나는 겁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기회를 잡아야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분명히 길은 열려있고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공유해드리는 급등 종목 및 해외 공시 정보들 무료로 공유받으시고 꼭 수익 창출해서 수익 복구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해외 공시 정보와 급등 종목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하단에 연락처로 숫자 1 보내시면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장입니다. 매일 알트코인들이 단기 펌핑을 하고 있어서 이 종목들을 알뜰하게 챙겨 먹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실시간 대응, 해외 공시자료, 종목 매수, 매도, 시나리오, 공유 등을 가족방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방에 신규로 무료 입장하신 분들을 위믹스 때문에 평균 손실이 마이너스 70% 정도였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제가 왜 이런 정보를 공유할까요? 전 이미 습관이 되어서 매일 몇 시간씩 해외 공시를 밤낮으로 수집하고 자료를 종합합니다. 하지만 이전에 이런 루틴이 만들어지기 전에 저 또한 마이너스 70%가 되었을 때, 그리고 그 이상으로 넘어갈 때 그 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격려와 공감보다는 수익이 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제 경험에서 우러나서 현실적으로 느낀 부분입니다. 전 그때 제 마음을 절대 잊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심정을 누구보다 공감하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힘든 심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자 생각해서 모든 부분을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저 제가 바라는 조그마한 게 하나 있다면 제 유튜브 채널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으로 좀 키워주시면 감사하겠다 정도입니다. 그리고 12월부터 가족방에서 채팅을 챙겨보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추천 종목 문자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참여하셔야 문자 추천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가족방 참여하셔서 문자도 같이 받아서 수익 창출 내시면 되겠습니다. 현실적으로 손실을 조금이라도 복구하기 위해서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소형주 메타를 충분히 활용하셔야 합니다. 이런 메타 흐름에 잘 올라타면 30%, 40% 수익 정말 순식간에 가능해집니다. 그렇기에 세력이나 고래들도 이런 하락장엔 소형주나 유의 종목으로 펌핑하는 것이고요. 만약 이런 장 속에서 손실을 조금이라도 빠르게 복구하시고 1월 상승장을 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로 숫자 1 남겨주시면 가족방 초대 도와드리면서 문자 추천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1457명이라 40여 분밖에 더 추가적으로 입장하실 수 없으니까 빠르게 보내셔서 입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